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출시 예정 모델, 현대 지브이 천백 세제곱센티미터 이천이십육 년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동차와 에스유브이로 전 세계적으로 잘 알려진 현대가 본격적으로 모터사이클 시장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번 지브이 천백은 단순한 신제품이 아니라 일본의 혼다, 야마하뿐 아니라 유럽의 두카티, 비엠더블유 같은 강자들과 경쟁하겠다는 한국의 야심을 보여주는 모델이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인상은 대담하고 미래지향적이며 공격적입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그대로 담고 있는데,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와 공기역학적 카울이 곡선과 각진 라인을 세련되게 조화시키고 있습니다. 연료 탱크는 근육질처럼 우람하고 주차해두기만 해도 강렬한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측면 실루엣은 순수한 퍼포먼스를 암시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테일이 곳곳에 보입니다. 브러쉬드 알루미늄 포인트, 시트 아래로 매끄럽게 숨겨진 배기구, 차체 흐름을 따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방향지시등까지 세세하게 신경 쓴 느낌이죠. 후면부 역시 현대적입니다. 얇은 엘이디 테일램프와 넓은 리어 타이어가 안정감과 자신감을 전달합니다. 단순히 오토바이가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tourer와 스포츠 머신의 결합체처럼 보입니다. 이제 핵심인 엔진 성능을 살펴보죠. 지브이 천백은 단순한 도심용 모델이 아닙니다. 수랭식 천백 세제곱센티미터 병렬 트윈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데 출력은 약 백이십에서 백삼십 마력 사이로 예상됩니다. 이는 혼다 아프리카 트윈이나 야마하 엠티 공구 같은 모델과 충분히 맞붙을 수 있는 수치입니다. 토크는 중저속 구간에서 부드럽게 터져나와 고속도로 주행이나 추월에 강점을 주고 상위 회전에서도 스포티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현대는 단순히 힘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주행 안정성과 다루기 쉬운 성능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육 단 변속기, 슬리퍼 클러치, 옵션으로 퀵시프터까지 탑재될 가능성이 큽니다. 또 스포츠, 어반, 레인, 투어링 등 다양한 주행 모드가 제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안전장비도 풍부합니다. 기본 에이비에스는 물론이고 코너링 에이비에스, traction control, 전자식 스로틀, 심지어 반적응식 서스펜션까지 탑재될 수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만약 이 모든 기능이 양산 모델에 그대로 반영된다면 지브이 천백은 한국산 모터사이클의 새로운 기준을 세울 겁니다. 편안함도 빼놓을 수 없죠. 초기 시승자들의 평가에 따르면 인체공학적 설계가 잘 되어 있어 너무 공격적이지도 너무 직립적이지도 않다고 합니다. 시트고는 약 팔백십에서 팔백이십 밀리미터 정도로 예상되며 다양한 체격의 라이더들이 무리 없이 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핸들바와 풋페그 위치도 장거리 주행 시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있고 조절 가능한 windshield가 장착되어 있어 주말에 스포티한 주행뿐 아니라 투어링에서도 강점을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가격과 출시 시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공식 가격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약 천이백만에서 천사백만 원대, 해외 시장 기준으로는 만 이천에서 만 사천 달러 사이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약 천오백만에서 천팔백만 원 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면 일본 경쟁 모델들과 비슷하거나 유럽 브랜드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승부할 수 있습니다. 출시 일정은 이천이십오 년 중반 공식 공개, 이천이십육 년 초 글로벌 판매 시작이 유력합니다. 현대는 한국과 동남아시아뿐 아니라 유럽, 북미 시장까지 진출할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모델이 흥미로운 이유는 단순히 성능 때문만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한국은 일본이나 이탈리아처럼 모터사이클 강국으로 불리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현대의 이번 도전이 성공한다면 한국도 세계 모터사이클 시장에서 강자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미 현대는 대규모 생산 능력, 디자인 노하우, 첨단 기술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지브이 천백이 기대만큼의 성능과 신뢰성을 보여준다면 판도를 바꿀 수도 있을 겁니다. 결국 현대 지브이 천백 세제곱센티미터는 단순한 오토바이가 아닙니다. 한국이 본격적으로 대형 모터사이클 시장에 뛰어들겠다는 선언이죠. 세련된 디자인, 강력한 성능, 첨단 기술, 경쟁력 있는 가격까지 갖춘 이 모델은 현대의 플래그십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다가올수록 전 세계의 시선이 이 바이크에 집중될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이 한국산 대배기량 모터사이클이 기존 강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최신 라이딩 소식과 리뷰를 전해드릴 테니 계속 기대해주세요.